오늘도 달린다. 시즌 육 서늘한 시즌 이 솔로 언랭크의 도전이 시작된다. 아직까지 나딘 세 판밖에 하지 않았다. 아직 희망이 남아있다. 우리 나딘 희망. 요즘 버프를 받은 석궁 나딘. 고수가 추천해주는 루트로 달려보자. 양궁장 유키 세 명 실화냐. 다른 애들이 따라오기 전에 날래날래 아이템을 먹고 호텔로 도망가자.
どん な状況でも心を尽くし 뭘 숨겨놓은 거지?
피아노선 너무 귀해. 오늘도 피아노선 억까를 당하니 기분이가 좋다.
장전.
마지막 상자에 모든 희망을 건다. 우마이, 기분 좋게 항구로 넘어가는 우리 나딘.
기분 나쁜 장치.
파밍이 잘 되면 항상 기분이가 좋다.
혹시 붙어오진 않.
텔레포트 치자마자 주위에 두 명 실화냐. 빨리 도망가지 않으면 최약체 나딘은 죽을 수밖에 없다.
좀 시험해보고 싶은데.
김먹천은 숨겨야 제맛. 아야에게 저걸 줄 순 없다. 아프다 아야야.
그 장전 와이
초록무기라서 다행히 살았다. 아까 양궁장 유키 항구에서 다 모이네. 걸음아 나 살려라. 배터리 하나 부족하지만 아주 사소한 문제다. 이번 업데이트로 부족한 아이템을 드론으로 소환할 수가 있다.
왠지 멈춰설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.
이걸로 부족한 배터리 하나를 수급하면 풀 파밍이 가능한 것이다. 아, 템창 터진다. 이럴 거면 빌드업템을 들고 오지 말아야겠다. 야생동물이 나란히 있을 때 기분이가 좋다. 우마이, 저 아이솔 초반부터 킬내는 게 심상치 않다. 혹시나 모르니 조심하도록 하자. 바닥에 떨어진 꽃 아주 소중하다.
유령 같은 건 아닙니다.
우마이, 항상 꽃 억까도 심했는데 이번에 패치에서 너무나도 편하다.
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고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.
간 님블유런 사랑해요. 아이솔이 죽인 가녀린 소녀의 시체.
一人聞いた。
그가 여기 근처에 있는 것인가. 아이솔 궁극기도 남아있는 거 보니 조심하도록 하자. 아이솔이 아이솔 잡아요.
뭘 숨겨놓은 거지?
저 무서운 아이솔 사람 다 잡고 다니는 거 보니 트럭이 틀림없다.
気にしないでく ださい。
깃털 더럽게 안 나온대. 이 소리는 근처에서 사람이 죽은 소리다.
ま だ恐れるほどでは。
아까 그 아이솔이 벌써 삼 킬. 하지만 나는 나딘이야. 늑대는 못 참지. 십팔. 그 아이솔이다. 늑대만 먹고 살살 도망치려 했는데 너무 안일했다. 우리 나딘에는 필살의 생존기가 있지. 바로 로프타기.
이 정도야 간단하지.
잘 있어라 아이솔.
이대로 가자.
아, 십팔 발수. 이걸 따라오냐. 이대로 뒤진 것 같다. 나딘 고아 여기서 침몰.
まだ恐れるほどでは。
저 녀석 아이디에도 고아가 들어간 것 보니 심연을 들여다보는 무서운 녀석이다.
겨우 이 정도로 쓰러지다니.
다들 고아를 조심하도록 하자.